자, 존경하는 이강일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작해도 되겠습니까?
예, 이강일 의원님 하십시오.
네, 국무조정실입니다. 지난해 윤석열 전 대통령 불법 비상계엄이 있었습니다. 그 11일 뒤에 국회에서 탄핵안이 가결돼서 직무 정지됐고요. 올해 4월에는 헌법재판소에서 의해서 파면됐습니다. 자, 경제인문사회연구회 산하에는 26개 정부 출연 연구기관이 있는데 이 중 5기관장 임명 시기에 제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박환영 건축공간연구원장 2월 20일, 신영석 한국보건사회연구원장 2월 24일, 김홍균 한국환경연구원장과 이상규 정보통신정책연구원장 3월 31일, 조정희 한국해양수산개발원장 4월 28일. 이건 저희들이 얘기한 내란수계가 직무정지 또는 파면된 직후에 임명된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임기 문제가 아니라 이제 알박기 문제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요. 건축공간연구원, 한국환경연구원, 한국해양수산개발원은 전임자가 임기 종료된 후에도 직무를 계속 수행 중에 있었고, 한국보건사회연구원하고 정보통신정책연구원은 9개월 이상 공석 상태였었던 겁니다. 근데 현안이나 민원을 다루는 그런 행정기관도 아닌데 적법한 리더십이 부재한 상황에서 인쇄가 강행됐어요. 이거 의도적인 알박기 인사다, 이런 의심을 사고 있습니다. 아닙니까? 이거 새 정부 출범 전에 시급히 자리를 메꾼 거 아니냐 이런 말씀입니다.
여러 논란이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예, 국무조정실장께서 시기적으로 정당한 인사였다고 생각하는 겁니까?
뭐 논란이 있다는 말씀을 대신하겠습니다.
자, 국책연구기관 단순한 공기업과 다릅니다. 조금 전에 저희 박상혁 의원께서, 존경하는 박상혁 의원께서 얘기한 것과 조금 궤가 다른 내용입니다. 이 알박기에 대한 문제는 정부 정책을 설계하고 집행하는 그리고 지원하는 싱크탱크 역할을 하고 있는 게 국책연구기관이죠. 예, 정부 기조와 기관장의 운영 방향이 다르면 정책 효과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임명됐던 아니던 간에 정부 정책 기조하고 잘 맞춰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고요. 기관장 임기하고 대통령 임기 일치시키는 것이 이제 정책 일관성, 효율성 이런 거 확보하기 위해서 필수적 제도 개선이죠. 현재 국회에서 이러한 문제를 보완하기 위해서 그 공공기관 운영법 개정안이 여러 개가 발의된 거 알고 있습니다. 국무조정실장님도 이거 필요성 동의하시죠?
예, 동의합니다.
경제인문사회연구회 이사장은 산하 26개 연구기관의 예산 평가 조정 권한 갖는 핵심 책임자입니다. 이사장이 임기 중이었지만 반만 채우고 한 달 전에 사퇴했죠.
예.
실장님, 이런 것이 시의적절하고 책임 있는 그 책임자의 자세가 아닐까요?
이렇게 일실상의 이유로 했는데요. 제가 뭐라고 평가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자, 임기보장, 뭐 전 정부, 후정부 뭐 이런 거 따지는 건 참 구차한 것이긴 합니다. 그런데 이게 부적절한 시기에 리더십이 부재한 상황에서 불시간에 짧은 기간 동안에 임명됐던 거는 분명히 또 다른 문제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허재준 한국노동연구원장께 묻겠습니다. 잠시만 중지시켜 주시고 나올 때까지.
예. 시간 스톱하고 저쪽으로 좀 나오세요.
나오시지 않았어요?
예. 예, 시간 다시 올려.
허재준 원장님, 노조위원장에게 싸가지 없다, 건방지다라는 발언 했어요?
네. 네, 제 기관 정상 경영을 위해서 메시지를 보내는 과정에서 그런 일이 있어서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또 노조에 동조한다는 이유로 팀장을 팀원으로 강등한 사실이 있습니까?
강등한 사실은 없고, 제가 그 인건비 8억 6천을 어떻게 이월을 했느냐고 묻는데, 뭐 원장님이 이런 걸 아시려고 그럽니까?
그러니까 그 노조에 동조한다는 이유로 그 팀장이 어떤 사람이 팀원으로 내려간 건 있습니까?
뭐 이렇게 해서 네, 팀원으로 그래서 이제 팀장의 해임 발령을 했습니다. 네.
뭐 안 한 건 아니잖아요. 충남지방노동위원회에서 원장의 발언이 지배, 개입의 부당 노동행위에 해당한다고 판단했다. 들으셨죠?
네.
인사에 대해서도 불이익 취급 및 지배 개입의 부당 노동행위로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사실이죠. 한국노동연구원이 노동자의 권익을 연구하고 지켜야 되는 그런 기관인가요? 아니면 다른 역할을 하는 겁니까? 노동을 활용하고 이용하는 쪽으로 다 연구를 하는 건가요?
노동권은 존중받아야 마땅합니다.
근데 왜 노동자들하고 자꾸 기관장이 돼가지고 언쟁을 벌이고 그러고 있죠? 이거 좀 부끄러운 일 아닙니까?
노조의 책무성을 요구하는 과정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그러니까 본인 얘기가 이게 적절했다는 얘기예요? 이런 뭐 이게 뭐야, 싸가지 없다, 건방지다 이런 표현이 적절해요?
그건 죄송하게 생각합니다만 지부장이 저더러 돈이나 벌어오세요. 원장을 왜 합니까? 수당 내려놓으세요 하는 것도 적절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중앙노동위원회 재심도 취하는 게 어떻겠습니까?
저는 뭐 제가 취하는 게 아니고 노조가 지노위에 구제 신청한 거를 취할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 원장 얘기 들어보면 상대의 잘못 때문에 대응하다가 나온 거기 때문에 나는 잘못을 인정하기 힘들다, 나는 그렇게 잘못한 게 아니다, 이런 얘기잖아요 지금.
네. 네. 아니, 그 잘못은 뭐 그 중앙노동위원회나 사법부에서 판단을 받아봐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아니, 본인이 부적절한 발언한 건 어떤 거예요 그러면?
저는 그 건방지다, 버릇없다라고 하는 얘기를, 네.
싸가지 없다, 건방지다. 아니, 원장이 자식한테도 그런 단어를 써요?
근데
이걸?
뭐 제가 <laughs> 그렇게 답변 안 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심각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뭐 하는 얘기?
자, 마무리, 아니, 옆에 다른 분 계시고.
아니,
자, 마무리 하시고요. 저기,
아니 얘기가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너무 갔.
아니, 그거는 우리 국무조정실장께서 그 팩트를 좀 체크해서 한번 별도로 보고를 한번 해주세요.
지금 나와 있던 그 표는 다 매스컴에 나온 거 내가 생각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어떤 대화가 오고 갔는지, 아니, 추가로 하시는, 나중에 추가 질의 때 하시는데 조정실장께서 그 쌍방이니까 쌍방의 대화 내용을
뭐 의원님,
위원장님의 쌍방 문제는 쌍방 문제고 지금 답변하는 거라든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다 인정하는 문제가 있어서 본 의원이 좀 약간
아니, 그러니까 시간이 지났으니까 그러면 지금 그냥 계속 하시겠어요? 이 상태로? <laughs> 그래서 내가 그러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팩트를 좀 알아야 정확하게 우리가 지적도 하고 추궁도 하고 할 거 아니에요. 그죠?
말씀드리는 건 지금 태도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주의를 줘야 된다는 얘기.
그러니까 자, 우리 허재준 원장인가요?
네, 네,
자, 그러면 그 내용을 우리 이강일 의원 지적을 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이제 본인이 그 상대방이 또 본인한테 한 이야기가 있고 하니까 그 소상한 거를 국무총리실에다 보고를 해서 국무총리실에서 객관적으로 오후 중에라도 내용을 좀 자료를 주면 좋겠네요.
네.
정리해가지고.
예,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객관적으로 보고 판단할 수 있도록 합니다.